제4회 방송인 세미나가 유성에서 열렸습니다. 각 방송국 제작 편성 보도관계 책임자와 방송인 대표 40여 명이 참가해서 70년대를 맞이한 방송인들의 역할과 사명감을 재인식해서 우리나라 방송 발전에 기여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MRA 즉 도덕재무장 서울의 남녀고등학생 대회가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학생들은 전국 학생들의 모범이 될 것을 다짐하면서 결의문도 채택하고 도덕재무장 3대 정신인 절대무사, 절대순결, 절대정직을 재확인했습니다. 한글을 펴는 데 평생을 바친 고 최현배 박사의 사회장이 연세대학교에서 엄수됐습니다. 나라 잃은 그 시절에도 우리 말본을 다듬는 데 굽히지 아니하여 한글이 이기려와 함께 남아있는 한 영원히 빛나게 돼 정부는 건국공로훈장과 문화훈장을 수여했고 이날에는 국민훈장 무궁화장을 추서했습니다. 한때 원수의 발에 짓밟혔어도 곧고 푸르렀던 외솔의 유해는 한글학회 묘지 주시경 선생 묘 옆에 안장되었습니다. 육군 제8008부대에서는 부대 창설 15주년을 맞이해서 전 야전군에서 장려하고 있는 소밴드조와 쾌진아 경연대회를 가졌습니다. 전투력을 증강하고 단결심을 배양하며 모든 일이 만족스럽게 성취됐다는 이 쾌진아는 제반 교육훈련의 촉진제로서 활용되고 있는데 국민가요에 맞추어 스텝을 밟는 장병들의 모습은 마냥 즐거워 보입니다. 한국능률협회에서는 사무의 기계화와 사무능률 향상을 위해 사무기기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뒤떨어진 사무방식을 개선하고 행정간소화와 기업체질에 알맞는 경영기술의 지도를 목적으로 국내 사무기기를 종합 전시하고 실현함으로써 사무능률 향상을 위한 합리적 개선 방안의 좋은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한국진흥출판사가 주관하는 청룡금상 시상식이 서울에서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중소기업의 향상 발전을 공인하는 이날 시상식에서 중앙방수시멘트가 모범업체로서 청룡금상을 수여받았습니다. 봄철을 맞아 주민 건강과 건설을 서두르는 서울시 중구 시민들은 체육회 종합발단식을 가졌습니다.
또한 성북구 시민들도 동별, 직장별, 학교별로 조직된 단위 체육회를 가져 1인 1개 운동 갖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국민보건은 우리들 스스로가 서로 단합된 분위기 속에서 이룩해야겠습니다.